네, 안녕하십니까. 요하쌤입니다. 이천이십 년 경찰대 십일 번 문항 보겠습니다. 어, 일단 문제 풀기 앞서 우리가 이거 이차 함수에 대한 성질을 알아야 되는데, 자, 이거 좀 논외인데 좀 풀이에 필요한 내용이니까 한번 해볼게요. 우리 이차 함수를 x제곱하고 이엑스제곱을 비교했을 때 그래프 중에 누가 더 최고차항 계수가 크냐고 했을 때 얘가 크죠. 크면은 여러분들 중학교 때 배우는데 예, 크면 클수록 이렇게 폭이 이렇게 좁아져요. 이렇게, 그죠? 그리고 작으면 오히려 폭이 넓어지고. 어, 이게 왜 필요하냐면 문제에서 p'x의 절대값이 일보다 작거나 같을 때 a의 최대값을 구하라고 했는데 p'x를 구하게 되면 삼 에이엑스 제곱 더하기 이비엑스 플러스 c가 나와서 이 a가 세 배한 게 최고차항 계수를 의미해요. 이 차식의 최고차항 계수가 되기 때문에 우리의 최고차 계수가 크려면은 폭이 좁아야 돼. 폭이 좁다는 거는 어, 조금 갈 때 많이 올라가야 되겠죠. 같은 칸 갈 때 많이 올라가는 게 폭이 좁은 거겠죠. 그러니까 이렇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간다고 했을 때 폭이 이게 더 좁잖아. 더 한 칸 갈 때 되게 많이 올라가야 되겠지. 자, 그걸 생각해서 우리가 생각해 줘야 되는데 x값의 범위가 마이너스 일서부터, 아, 정정할게요. 영서부터 일까지인데 이 영서부터 일까지 어떻게 해야 마이너스 일서부터 일까지 될지 생각해 줘야 돼요. 왜냐면 요거 같은 경우 풀면은 p'x가 마이너스 일과 일 사이란 소리지. 즉 치역이 마이너스 일과 일 사이란 소리인데 여기 안에서만 놀아야 된다는 걸 의미해요. 누가? p'x가. 자, 그래서 우리가 p'x의 그래프를 그리기 위해서 우리가 어떻게 해야 가장 클지 그 부분을 여러 가지 그래프 그리면서 생각해 줘야 되는데, 어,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될 때가 폭이 제일 뭡니까? 좁다는 걸 알 수가 있어요. 얘 가운데가 뭐고? 대칭축이고, 즉 x equal 이분의 일이 대칭축이고 우리가 꼭지점의 좌표가 그러므로 이분의 일, 마이너스 일이 되겠죠. 자, 그래서 이차 함수식이 p'x는 최고차항 계수는 삼 에이니까 삼 에이 엑스 마이너스 이분의 일의 제곱 빼기 일 하시면 꼭지점이 이분의 일, 마이너스 일이 나오겠죠. 자, 그리고 영, 일을 지난다라고 하시면 폭이 그때 제일 좁겠죠. 그러면은 영을 넣으시면 사분의 삼 에이 빼기 일이 나오고요. 그게 일이라고 하시면 사분의 삼 에이는 이가 나와서 a 값은 삼분의 팔이 나오겠습니다. 네, 그래서 답은 삼분의 팔입니다. 네, 여기까지.